여러분 안녕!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빨리 소개시켜드리고 싶은 핫 아이템이 있습니다. 그 뭐 얼굴, 뭐 피부 관리만큼이나 중요한 것이 여러분 또 하나가 있습니다. 일상생활에서 가장 많이 쓰는 바로 이 손입니다, 여러분들. 손은 말이죠, 정말 이 하루 종일 혹사를 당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특히 이 노출이 잦은 이 부위인 만큼 노화도 빠르고 주름도 잘 생기는데, 사실 이 손은 얼굴만큼 관리를 잘 하지는 않잖아요. 또 저 같은 경우는 마이크 때문에 이제 손이 항상 노출이 되다 보니까 좀 더 신경 쓰이는 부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저희 보드라운 손 케어의 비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짜잔! 이 핸드문 크림인데요. 아, 여러분 정말 동글동글한 게 귀엽게 생기지 않았나요? 약간 진주 같은 느낌이 나는 것 같기도 하고, 그러니까 이름도 핸드문이니까 확실히 뭔가 약간 좀 고급스럽고 좀 이렇게 다른 느낌이 좀 드는 것 같아요. 손은 뭐 물에도 많이 닿고 워낙에 이제 많이 쓰는 이렇게 부위잖아요. 그러다 보면은 이 피부 장벽이 무너지면서 손이 건조해지고 주름이 좀 잘 생긴다고 해요. 그래서 얼굴은 되게 젊어 보이는데 손만 보면은 나이가 딱 들통나는 거 여러분 아시죠? 어, 지금부터 여러분들 저처럼 관리를 꾸준하게 잘 해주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나이가 다 나와요. 본격적으로 이 핸드문 크림을 소개를 좀 해드리려고 하는데, 이 진주 같은 뚜껑을 여시면 이렇게 크림이 나옵니다. 보이시나요? 아니, 보기만 해도 촉촉해질 것 같지 않나요? 그리고 또 핸드크림에 중요한 게 또 향이잖아요. 제가 향도 한번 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향도 너무나 좋습니다. 아, 이 핸드문 크림은요, 정제수 대신에 단백질이 풍부한 실크수가 칠십오 퍼센트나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영양 가득 피부 보습에 얼마나 좋지 않겠습니까? 이거 하나면 어, 일 년 내내 건조 없이 촉촉한 손을 유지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 그러면 제가 한번 발라보도록 할 텐데요. 이렇게 살며시 뜨시면 이렇게 생각보다 점성이 좀 있어가지고 피부에 굉장히 착 달라붙는 느낌을 느끼실 수가 있어요. 또 이 핸드문 크림은 주름 개선 특허 성분인 비엘피럽과 이종 펩타이드 배합으로 보습은 물론 주름 탄력까지 개선을 해주는 제품입니다. 아, 보통 이제 저희가 기존에 쓰던 핸드크림은 뭐 향이 좋은 거는 많아도 이렇게 주름에 특화된 그런 제품은 제가 봤을 때 많이 없었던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근데 이 핸드문 크림은 국내 최초로 손 주름에 특화된 성분을 담은 손 주름 전용 크림이에요. 아마 그래서 이런 아이템을 기다리시는 분들이 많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어? 이렇게. 보통 저희가 핸드크림을 바르고 나면 미끌거리거나 끈적거리는 게 있는데, 근데 이 핸드문 크림은 바르자마자 흡수가 싹 되면서 끈적이지 않고 실키한 마무리감이 굉장히 큰 장점인 것 같아요. 이게 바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촉촉하면서도 부드럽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여기서 살짝 그 꿀팁을 하나 더 알려드리자면, 저희 얼굴에도 이제 따뜻한 수건을 올려가지고 피부 관리를 하잖아요. 이 혈액순환에도 좋고 노폐물 제거에도 좋고, 저는 이제 집중 관리를 하고 싶을 때 손에도 스팀 타월을 해주거든요. 제가 그 네일 아트를 받고 나면은 그 손이 굉장히 촉촉하더라고요. 근데 거기서 있는 꿀팁이 뭐냐면 이렇게 스팀 타월을 마지막으로 일 분 정도 따뜻하게 해주고 그 위에 이제 핸드문 크림을 싹 발라주면 어, 정말 이렇게 하면 그 관리받고 온 손처럼 아주 보드랍고 촉촉해집니다, 여러분들. 굉장히 촉촉해 보이지 않나요? 왜 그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뭐 행사 끝나고 가끔씩 팬분들이 밑에 계시면 악수를 좀 많이 하는 편인데, 그 악수를 할 때 제가 손에서 향기가 나면, 향기가 나고 좀 보들보들하면은 또 이제 악수를 그 받는 분 기분이 좋잖아요. 그래서 <laughs> 꼭 이렇게 핸드문 크림을 평소에 이제 챙겨 다니면서 이렇게 발라서 이렇게 악수도 하고 그러고 있습니다. 특히나 저는 이 핸드크림을 좀 추천해드리고 싶은 분이 계신데, 바로 고생 많이 하시는 저희 부모님께 꼭 추천을 해드리고 싶어요. 이게 고생을 좀 많이 하신 우리 어머니들께 좀 세월의 흔적을 좀 지워드리고자 저희 이 핸드문 크림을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어떻게 오늘 또 제가 또 핫 아이템을 소개를 해드렸는데 여러분들 어떠셨나요? 제가 아직 소개해드릴 게 너무너무 많으니까요. 여러분들 기대 많이 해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안녕!
아, 아니 사실 얼굴 피부만큼이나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게 손이거든요. 근데 아까 지윤 씨 이거 보니까 손이 뽀얗고 하얗다라고 생각했는데
맞아요.
네.
비결이 여기 있었네요.
맞습니다. 바로 여기 있습니다.
음.
예.
이 손이 노화가 제일 잘 보이는 이제 부위라고 제가 들어가지고 예전부터 제가 손 관리를 굉장히 열심히 하고 있거든요.
맞아요. 어.
그 손이 완전히 애기 손이에요.
애기 손이야, 애기 손. 손이 진짜 작다.
음, 손도 그렇고 발도 그래.
네. 네,
어, 진짜
<laughs>
굉장히 <laughs> 애기 손이고 제가 손이 굉장히 콤플렉스예요.
작다.
왜?
아, 진짜 작긴 작어.
약간 너무 작고,
근데 귀여워, 귀여워.
음, 너무 귀여워.
네, 그래서 음. 오히려 더 신경을 많이 쓰거든요. 네, 그러다 보니까 이 제품을 이제 꾸준히 바르고 있는데 효과가 일단은 굉장히 좋습니다.
아, 어.
네.
근데 패키징이 되게 동글동글해가지고 진짜 고급진 느낌?
그쵸. 그쵸. 약간 고급진 느낌?
네.
우리 보통은 이렇게 거의 핸드크림은 튜,
맞아, 맞아.
맞아요.
튜브형이잖아요.
튜브형인데.
이거 되게 고급지고 이거는 좀 선물하기
어. 어,
맞아요.
의미 있는 선물인 것 같아요.
맞아요. 뭔가 백화점에서 파는 그런
우와.
네.
고급진 느낌 나고.
네. 저 좀 있어 보이는 걸 좋아해가지고.
<laughs> 좋아, 좋아.
네.
아니, 내용물이 뚜껑도 알차게 내, 내용물이 되게 리치한데요?
그쵸.
그래서 소량만 발라도
그리고 핸드크림이 제일 중요한 게 저는 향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너무 좋은데
향기가 또 좋아야.
어.
향기 좋아요.
그쵸.
와, 근데 안, 안 끈적거린다, 이거.
그쵸.
음.
응.
살짝 그 영양크림 바르는 느낌이죠.
네.
음.
네.
그 얼굴에 바르는 그 엄청 꾸덕한 영양크림을 손에 발랐는데 끈적거리지 않고 바로
음. 네, 네, 네.
와.
흡수되는 느낌.
그리고 원래 핸드크림 저 바르면은 바르고 나서 살짝 그 가실가실한 느낌 나는 게 있거든요.
음. <laughs>
<laughs> 근데 이거는 그게 없어서 저는 좋아요.
어, 진짜로.
네.
근데 보습은 딱 돼가지고 보습은 되는데 끈적이지 않아서 그게 진짜 좋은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요.
자꾸 바르고 싶네. 그리고 진짜 이게 향이 너무 좋아가지고
고급지죠.
음.
네, 약간 저희가 쓰기도 좋겠지만 부모님한테 선물 드리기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음.
이 또 어머니들은 설거지 많이 하시면은 이제 주름 생기시잖아요.
주름 생기고 이러니까.
그쵸. 그래서 그런지 우리 엄마도 매일매일 핸드크림,
어,
음,
핸드크림, 핸드크림 사와라.
좋습니다. 핸드크림.
어디 가면 핸드크림 자꾸 사오라고.
맞아요.
이거 드려야 되겠네.
진짜로. 그리고 요즘 또 남자분들도 핸드크림 은근히 많이
<laughs> 맞아요.
발라야
바르시더라고요.
음.
돼.
네, 또.
손 자주 씻다 보면 어쩔 수 없이 핸드크림 필수가 되는 것 같아요.
맞아요,
음.
맞아요.
맞아요. 근데 사실 이 핸드크림이 정제수를 좀 많이 사용하는 편인데 이 핸드문 크림은 정제수 대신에 단백질이 풍부한 실크수가 칠십오 퍼센트나 들어가 있습니다.
음.
오.
예, 거기에 주름 개선 특허 성분을 함유하고 있어서 주름 고민까지 싹 해결해주는 그런 아주 기특한 템입니다.
어. 아. 그래, 진짜 부모님한테 선물하면 너무 좋겠다. 주름 개선 기능도 있다고 하니까.
맞아요. 맞아요. 부모님한테도 너무 좋고 저는 개인적으로 그 매니저님들한테 선물해주기
네. 어.
어.
너무 좋은 게
음.
어.
가끔 매니저분들 보면은 손 트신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어, 있어요, 있어요.
네. 그래서 이런 것도 선물해주면 네.
음.
어, 너무, 너무 좋아하시겠다.
네.
그쵸.
뭐 부모님은 말할 것도 없고 네.
응.
음.
그렇다고 뭐 설거지를 더 열심히 하시라는 건 아니죠.
<laughs>
<laughs> 어.
저는 완전 건성이거든요. 근데 이거 딱 바르자마자 느낌 싹 와.
그쵸.
이거 진짜 촉촉해.
그럼
그쵸, 그쵸. 촉촉하죠. 네.
없어.
우리가 한두 개 발라봤겠어요? 많이 발라봤지?
그쵸, 그쵸.
그러니까 딱 바르면 느낌이 오는 거야.
<laughs> 맞아요. 네.
그러면은 또 이렇게 부드럽게 발라봤으니까 또 부드럽게 다음 영상으로.
<laughs>
<laughs>